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제 셀트리온 관련해서 영상을 올릴 텐데요. 먼저 올리기 앞서서 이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 채널 자체가 최근에 좀 셀트리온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자가 좀 증가를 했습니다. 많이 증가한 건 아니지만은 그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널 자체가 어떤 바이오 종목을 계속적으로 찬양하거나 또는 뭐 계속적으로 비판하는 그런 채널은 아닙니다. 이전의 영상들 제가 보시다시피 적자 기업은 투자하면 안 되고 돈을 잘 버는 기업에 투자해야 된다. 당연한 내용입니다. 당연한 내용을 얘기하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라고 비판을 하거나 뭐 욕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그러지 마시고 정말 구독을 하셨다면은 기존에 제 영상들 보시면은 내 그 실력을 향상시키고 내 계좌를 풍요롭게 만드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오늘 좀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면은 예상대로 6에서 7% 정도 하락을 하고 이렇게 그대로 마무리 됐습니다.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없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제 크게 관점을 보면은 매물을 받쳐놓은 거예요. 매수를 받쳐놓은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호가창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매물을 받쳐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게 되면은 예, <clears throat> 셀트리온이 오늘 이제 외국인이 매도 친 거를 기관이 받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 투자자의 또 신규 유입이 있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 투자자의 유입이 아니라 신규 투자자의 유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아마 18만원 위에서 물타기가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제가 이때 단기적인 매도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쨌건 간에 이런 모습을 보였고, 결국에는 제가 뭐 호평이라 말씀을 드렸지만은 일단은 갭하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이 갭하락 시점은 공교롭게도 직전 양봉에 해당이 되는데, 일단은 다행인 점은 뭐냐면 기술적으로 봤을 때 블록딜의 그 할인 가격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게 또 의미가 있고, 오늘 이제 400만 주에 해당하는 거래량을 보면은 그게 지금 한 해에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11월 달에 한 번, 2월 달에 한 번 있었습니다. 요때 보시면은 한 번씩 거래량이 튀면서 고점을 형성했던 시기, 고점을 형성했던 시기예요. 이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왼쪽과 오른쪽의 거래량을 보면은 이쪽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밑으로 밀린 거고, 이 두 번째도 보면은 왼쪽과 오른쪽을 봤을 때 거래량 자체가 어때요? 이제는 비슷합니다. 그죠? 비슷하고, 지금 요 시점을 봤을 때는 예, 요 시점을 봤을 때는, 지금 봤을 때는 앞으로 거래량이 더 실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즉 한 100만 주 정도, 최소한 80만 주에서 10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꾸준히 나와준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요 시점에서의 바닥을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앞으로 합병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그 합병의 이슈는 뭐 어떻게 합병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 합병이 결정이 되면은 리스크 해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셀트리온 제약이나 헬스케어도 잠깐 보시면은, 예, 헬스케어도 보시면 십자도지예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3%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합리적으로 바닥을 형성될 수 있는 어떤 조건을 마련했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이 하락 구간의 가격대를 이렇게 그어보면은 이전에 <clears throat> 상당 기간 횡보를 했던 요 다봉선에 해당이 됩니다. 이때가 지금 2019년도거든요. 셀트리온도 보면요. 예, 셀트리온도 보면은 지금 요 구간 있죠. 17만 5천원에서 뭐 16만 8천원 요 구간. 요 구간을 이제 앞으로 돌려서 보면은 결국에는 이 다봉선에 해당되는 부분이 결국에 블록딜을 형성한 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지금 오늘 떨어져서 힘들지만은 오늘 가격이 떨어진 시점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상단치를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20만원 정도 잡고 내가 수량 늘리기를 해 간다면은 남들보다 조금 빠른 시간 안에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많은 분들이 얘기하십니다. 이거는 뭐 들고 가는 종목이다, 장기 투자하는 종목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 셀트리온을 5년, 6년 들고 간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투자하신 분이 얼마나 있을까요? 제가 이 셀트리온을 언제부터 봤냐면은 제가 주식을 시작했던 그 초창기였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터졌을 때에 그 당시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때 당시에는 이 종목을 쳐다도 보지 않았어요. 물론 회사가 이만큼 성장을 했지만은 그 당시에 이건 최고의 일류의 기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했을까요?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내가 갖고 있어서 올라가다 보니까 장투를 한 거지, 욕심을 부려서, 또는 샀더니 떨어져 가지고 장투를 한 거지, 내가 정말로 계획을 갖고 매달 매달 매수를 하고 정말로 그 가치 투자를 보면서 내가 투자를 했나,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셀트리온의 지배구조, 그리고 이런 부채, 그 자산에 대한 그런 재고자산에 대한 문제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시작을 했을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100명 중에 95명은 일단 매수하다 보니까 올라가니까 보유하다가 떨어졌고, 보유하다가 떨어지니까는 존버하고, 물타기 하다가 또 떨어지니까는 또 존버하고, 알아보니까는 여러가지 뉴스가 나와서 공부하다 보니까는 재무제표에 문제가 있고, 이렇게 저는 이해가 돼요. 대부분이 그렇고, 본인 자체, 본인을 속이지 마시고 우리가 좀 현실적으로 보자고요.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 정말 장기 투자하려고 샀습니까? 정말 5년, 10년 그 신약을 바라보면서 샀습니까? 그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현재의 시점에서 내가 고통스럽다, 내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자체, 제 채널에서 이 영상을 보는 자체가, 찾아보는 이 자체가 <clears throat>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장기 투자한다는 사람이 이 채널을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그 메타인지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알고 모름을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주식시장에서. 저도 물론 배워야 되고 더 알아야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뭘 모르고 내가 뭘 잘 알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고찰을 하고 거기에 맞는 방식에 대해 투자를 해야지, 막연하게 그냥 칭송하는 그런 투자는 올바르지 못하다, 적절하지 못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건 간에 셀트리온에 관한 방향은 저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저점을 형성하는 그 구간 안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영상은 제가 자주 언급은 드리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많아야 일주일에 한두 번 이 정도 말씀드릴 것 같은데, 어쨌건 뭐 힘을 내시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걸 탈출했을 때 정말로 그때부터는 제대로 된 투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오늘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 말고도 정말로 돈이 될 수 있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가 <clears throat> 고기를 잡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이 돼 있으니까 꼭 참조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